화난 것 같은데? 살짝 화난 것 같지 않아요?
놈들을 처치해라. 아직 때가 아닌데 나를 너무 일찍 깨웠도다. 이그제큐투스.
<laughs> 저기요, 저 영웅 모드 한 판 하셔야겠어요. 저 라그나로스라 지금.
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.
음, 영웅 모드 한 판 하시죠. 이게 잡고 아이고, 이게 어쩌. <laughs>
일찍이야.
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어. 몇 댐이지? 삼십육 댐.
각오하십시오.
그러면
각오하십시오.
어, 새로운 해가 타오른다.
타오른다.
<laughs> 부탁드릴게요. 에라이.
우린 부자가 될 거야.
개지랄, 개지랄 해.
너희 모두 불꽃으로 쓰러지리라.
각오하십시오.
아, 저 죄송합니다. 개지랄 좀 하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그거 드세요? 아니 이거 아우. 아, 그거 드시면 저도 방도가 없는. 그거 드시면
부족하다.
사십삼. 어차피 리노 하나 더 있으니까. 아, 금단의 치유술. 와, 독해. 나도 독한 게 왜 느조스가 띠용? 아, 독해.
불꽃으로 쓰러지리라.
당신의 승리입니다. 각오하십시오.
훈훈하군.
훈훈하군.